와, 이 앞에 있는 나리가 키가 한 이 미터도 넘어갑니다. <laughs> 너무 예쁘게 펴가지고, 예, 지금 찍고 있는데요. 아, 이 친구는, 아, 이렇게 여백, 예, 잎 겨드랑이에 이렇게 까맣게 살눈이 있잖아요. 예, 살눈 또는 주화라 그러는데, 여기 떨어지면, 예, 나중에 또 식물체가 올라오죠. 예, 어, 꽃이 너무 예뻐서 여러분께 소개를 한번 해드립니다. 이게 바로 참나리죠. 참나리. 예, 키가 뭐 거의 한 이 미터 가까이 되는, 예, 예쁜, 예, 참나리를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립니다. 예, 살눈, 예, 또는 주화가 있는 게 특징입니다. 예, 참나리입니다. 오, 주근깨도 좀 있어요. 그죠? <laughs> 참나리였습니다. 와, 제가 지금 함성밖에 안 나오는데요. 오, 이제 꽃이 폈어요. 너무 예쁘게. 와, 와, 이, 저, 정말 이 꽃 보기 너무 예뻐가지고, 그죠? 오, 이거, 잎이 이렇게 보면 솔나리죠, 그죠? 예. 큰 솔나리는, 예, 주황색인데 이 친구는 또 이렇게 좀 보면은 이게, 이게 무슨 색깔이에요? 핑크색으로 생각, 핑크색으로 말씀드려야 되나요? 오, 솔나리입니다. 오, 제가 완전히 반했습니다, 오늘. 오, 오늘은 여주 황학산 수목원에서, 예, 비가 왔는데 축축한데요. 제가 살살 돌아다니면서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와, 잎이 이렇게 좋, 그죠? 솔잎을 닮았고 꽃이 또 핑크빛으로 너무 예쁘죠, 그죠? 와, 한미합니다. 오늘 너무 잘 예쁜 꽃인데요. 어, 이거 솔나리예요. <laughs> 와, 제가 이제 완전 춤추고 싶습니다, 갑자기. 와, 여러분께 아주 예쁜, 예, 솔나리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예, 잎이, 예, 솔처럼 되어 있습니다. 제가 오늘은, 예, 여주 황학산 수목원을 왔는데요. 예, 이렇게 왼쪽 오른쪽 이렇게, 예, 식물들을 심어놨는데요. 천천히 가면서 지금 살펴보고 있습니다. 예, 방금까지 소나기가 내렸는데, 어, 지금은 그쳤는데요. 오, 습기가 많아가지고 어, 엄청 지금, 예, 속옷이 다 젖을 정도로 끈적끈적합니다. <laughs> 예. 그래도 한번 천천히 한번 돌아다니 보겠습니다. 저도 이렇게, 어, 그 온실은 많이 봤는데 바깥에 이렇게 돌아다니기는 여주 황학산 수목 와서 처음이에요. 어, 저도 막 궁금하고, 예, 방금 솔나리도 봤는데요. 막 제가 너무 좋아하고 있습니다. 천천히 또 한번 돌아보겠습니다. 와, 이 앞에 나리꽃이 너무 예쁩니다. 그죠? <laughs> 예, 일단 잎이 이렇게 돌려놨어요. 그죠? 한 다섯 장 정도 돌려놨는데요. 이렇게 중간을 보고 있죠. 그죠? 이렇게. 그죠? 그럼 요거는, 예, 말나리가 되겠네요. 예, 이렇게 또 하늘을 보고 있으면 하늘 말나리, 잎이 돌려나면서, 그 또 섬에서 자라면서 꽃이 좀 노란색이면, 예, 섬말나리죠. 그죠? 이 친구는, 예, 그냥 말나리 동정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저도 예전에 곰배령이 한 여름쯤 가니까 이 꽃이 많이 피더라고요. 말나리하고 하늘 말나리를 곰배령 가서 많이 봤는데요. 오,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이렇게.
이 꽃잎인지 꽃받침, 요, 아, 또 요 중간에는 요쪽 부분, 그죠? 아래쪽에는 이렇게, 이게 화피편이 없어요. 그죠? 이렇게. 아래쪽이, 그죠? 이렇게. 여섯 장인데, 이게 여섯 장, 예, 화피편이 여섯 개면은 아마 수술도 여섯 개예요. 배수로 가거든요. 여섯 개가 맞는 것 같습니다. 예. 여러분께, 오, 잎은 돌려나면서 꽃은, 예, 중간을 보고 있는, 예, 예, 말라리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어, 그죠. 예쁩니다. 와, 이 앞에도 꽃이 참 너무 예쁩니다. 그죠? 가까이 가서 보면, 예, 일단 잎이 이렇게, 아까는 다섯 개였는데 지금 훨씬 둘, 넷, 여섯, 여덟, 열, 열 개 이상으로 많이 돌려놨어요. 그죠? 그리고 꽃은 이렇게 보면 중간을 보고 있죠. 그죠? 그래서 이거는 말라리입니다. 하늘을 보면 하늘 말라리, 이렇게 가, 중간을 보면은, 예, 그 말라리인데요. 오, 꽃이 너무 예쁘죠. 그죠? 활짝 폈어요. 그죠? 오, 어쩜 이렇게 예쁘죠? 아, 이거 화피편, 예, 꽃잎처럼 생긴 거 있잖아요. 여기, 그죠? 생긴 게 다섯, 여섯 개고, 그러면 수술도 대배수로 가는데 수술도 여섯 개입니다. 그죠? 이렇게. 요게 이제, 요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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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게 암술이네요. 예, 여러분께. 어, 줄기는 뭐 거의 원형 같아요. 예, 능선이 조금 거의 없고, 예, 여러분께, <laughs> 예, 잎은 돌려나면서 꽃은 가운데를 이렇게 보고 있는, 예, 말라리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예, 앞에 있는, 예, 이 꽃은, 예, 노루오줌이죠. 그죠? 우리 오줌이란 꽃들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쥐오줌풀, 뭐, 노루, 노루오줌. 예. <laughs> 예, 이거 바로 노루오줌이에요. 잎, 잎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잎은, 잎은 하여튼 이런 형태입니다. 거치가 좀 불규칙적인 것 같아요. 보면은. 능, 비슷한 눈개승마는 좀 거치가 좀 일정한데 이 친구는 좀 불, 불규, 불규칙적인 거치 같아요. 예, 여러분께 요즘 산에 가면 예쁘게 피는, 예, 노루 오줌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예, 이 앞에 지금 정단부에 꽃이 피긴 폈습니다. 이렇게 화피편이 이렇게 좀 벌어져 있는데요. 요거, 예, 자주 조이풀이죠. 예, 이렇게 이게 병조이풀은 이렇게 화피편이 이렇게 뒤집어지지 않고 아주 공, 공손하게 있는데 얘는 확 벌어졌죠. 그죠? 그래서 이거는, 예, 자주 조이풀로 동정을 해보겠습니다. 잎은 보통 한 세 개? 세 개씩인데 이렇게 마주나기예요. 마주나기. 그죠? 예. 여러분께 자주 조이풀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예, 앞에 지금 이 꽃들은 얼핏 보면은 그 뭐 꿀풀처럼 보이기도 하고, 그죠? 이렇게 하얗게 지금 옆, 잎 겨드랑이에서 폈는데요. 줄기는 사각입니다. 사각이고 잎은 이렇게 마주나기인데, 어, 거치도 좀 일정한 편입니다. 이거는. 예, 요거 속단이죠. 속단. 그죠? 예, 꿀풀과의 속단입니다. 지금 여기도 지금 꽃이 폈는데요. 이렇게 하얗게.
이렇게 위에서 보면 이런 모습. 예. 꽃이 많이 돌려놨어요. 그죠? 이렇게. 그리고, 예. 잎은, 잎은 또 큽니다. 평균적으로. 그죠? 잎도 크고, 잎은 마주나기, 줄기는 사각. 예. 꿀풀과의 예, 속단을 소개해드렸습니다. 강원, 경기도 쪽에서는 보기 쉽지 않고, 강원도 쪽에 가니까 좀 많이 볼 수 있더라고요. 속단이었습니다. 예, 앞에 있는 예, 이 식물은 잎이 이렇게 좁으면서 이렇게 쭉 갔죠. 그죠? 이렇게 어긋나기입니다. 그죠? 그리고 잎 겨드랑이에서 이렇게 이제 꽃대가 올라오는데요. 꽃대가 위에서부터, 위에서 피고 또 아래쪽에도 지금 피기 시작합니다. 이렇게 보면은 좀 당겨 보면 수술이 노란색인 걸 알 수가 있어요. 그죠? 이렇게. 예, 그래서 요거는 여로입니다. 뭐 붉은 여로, 여로도 종류가 꽤 뭐 푸른 여로, 파란 여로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렇게 수술이 이렇게 노란색이면은 예, 그냥 여로랍니다. 여러분께 여로를 소개해 드렸습니다. 예, 수술이 노랗다, 그죠? 예, 여로입니다. 이 앞에 보이는 식물은 예, 자주 조이풀입니다. 잎이 이렇게 세 개로, 그죠? 세 개 왼쪽 오른쪽 이렇게 마주나기죠. 그죠? 이렇게 마주나기인데요. 어, 지금 꽃이 폈습니다. 이렇게 꽃이 겨우 여기 지금 하나를 볼 수가 있는데요. 어, 이게 꽃잎인지 꽃받침인지 애매한데 여기에 그래도 이렇게 이렇게 뒤집어졌죠, 그죠? 그래서 이 자주 조이풀입니다. 병조이풀은 참하게 이렇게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예, 자주 조이풀로 동정해 보겠습니다. 예, 이 앞에 지금 잎이 막 이렇게 돌려놨습니다. 그죠? 돌려놨는데 잎 하나가 또 이렇게 V자로 갈라져 있죠. 그죠? 이게 예. 우산나물인데 이게 지금 보면 여러분 이게 꽃이 폈는지 안 폈는지 꽃이 진 것처럼 보이는데 실제로 지금 이게 꽃이 핀 거예요. 이렇게 당겨 볼게요. 꽃이 이렇게, 그죠? 이게 암술대 이렇게 V, 요로, 요렇게, 요렇게 보이잖아요. 그죠? 예. 요런 친구들은 그, 이, 통 모양으로 돼 있다 그래가지고 통상화라 그러거든요. 통상화, 대롱꽃, 뭐 통상화 이렇게 하는데 이 친구는 그래서 그 다음에 혓바닥으로 낼름, 내민 이렇게 국, 우리 저기 그 국화 보면 요렇게 돼 있잖아요. 그죠? 이렇게 요, 요런 거는 이제 혓바닥 날름 내밀어 따라 가지고 설상화라고 보통 말씀하는데 설상화 이거가 있고 요렇게 <laughs> 요거는 대롱처럼 이렇게 돼 있다 그래가지고 예, 통상화라 그러는데 이 친구는 이제 통상화만 있어요. 그죠? 이렇게 설상화, 통상화 있는 그 꽃들, 꽃들의 과가 다 국화과인데 우리나라 식물 중에서 가장 많은 게 국화과예요. 당연히 외래식물까지 포함해서 그렇습니다. 그리고 예, 그래서 여러분 이거 꽃이 폈는지 안 폈는지 잘 구별이 잘 안 되는 거예요. 예, 혀꽃, 예, 설상화가 있으면 예, 꽃이 예쁘게 보이는데 이 친구는 통상화만 있어서 예, 꽃이 예뻐 보이진 않, 않는답니다. 여러분께 잎이 돌려나면서 하나의 잎은 예, V자로 갈라져 있는 예, 통상화만 있는 국화과의 예, 우산나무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아, 여기 지금 꽃밭이 너무 예뻐서 여러분께 한번 천천히 가면서 소개를 한번 해드릴게요. 아, 이렇게 오른쪽에는 아주 노란색 예, 백합이 너무 예쁩니다. 그죠? 이렇게 백합이 예쁘고 또 아래쪽에는 요거 달리아죠. 그죠? 달리아인데 이렇게 달리아가 좀 작습니다. 이거는 이렇게 붉은 계통도 있고 이렇게 노란색 계통도 있는데요. 참 예쁩니다. 그리고 왼쪽에 요거 <laughs> 메리골드인가요? 저 메리골드 종류죠. 그죠? 그리고 이 앞에 있는 거는 신부들이 머리에 썼던 옛날에 족도리 풀이죠. 그죠? 족도리 풀. 또 앞쪽에 노란 또 백합. 아, 참 예쁩니다. 어, 앞쪽에 개울물이 지금 흘러오는데요. 이쪽에 다 노루오줌 꽃이 너무 예쁘게 폈습니다. 그죠? 비가 오면서 바람이 불어가지고 조금 눕긴 했는데 참 예쁜 것 같습니다. 예. 유월 말에 만나는 예쁜 노루 오줌이었습니다. 아, 저는 궁금한 게 노루 오줌, 뭐 쥐오줌, 그, <laughs> 그 이름이 참 오줌이 들어간 것들이 몇 개 있더라고요. 그죠? 예, 그 친구는 노루 오줌이었습니다. 예, 앞에 이렇게 지금 예, 하얀 꽃이 이렇게 우산살 모양으로 폈죠. 그죠? 그럼 산형과죠. 그죠? 잎도 이렇게 많이 갈라졌는데요. 요거 섬바디죠. 섬바디. 섬바디, 섬이란 것은 울릉도에서 자라는 바디나무라는 뜻인데요. 요거 예, 섬바디로 동정해 보겠습니다. 이름표가 다행히 있습니다. 예, 산형과의 예, 섬바디를 소개해 드렸습니다. 오, 이런 귀한 식물들은 사실 보기 쉽지, 쉽지 않아요. 그죠? 울릉도까지 가야 되니까요. 그죠? 섬바디였습니다. 앞에 노란색 꽃이 있는데요. 이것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아, 일단 잎은 이렇게 복엽입니다. 네, 줄기에 털이 많이 있어요. 그죠? 이렇게 털 딱지꽃인데 국세종, 국생종을 찾아보니까 예, 중부 이북에서 자란다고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꽃잎은 이렇게 다섯 장이면 장미과죠. 그죠? 이렇게 털이, 줄기에 털이 상당히 많습니다. 잎도 털이 많은 것 같아요. 잎은 이렇게 복엽인데요. 뒤에 아주 하얗습니다. 이게 바로 예, 털 딱지꽃이랍니다. 여러분께 노란색 꽃으로 예쁜 딱지꽃, 털이 많은 예, 털 딱지꽃을 소개해드렸습니다.
그 비가 내리고, 예, 좀 해가 나면은 항상 이렇게 돌, 돌 위를 보면은 뱀들이 있더라고요. 역시 여기 이거는, 이거는 꽃뱀이라고 그러죠, 그죠? 좀 그 붉은 무늬가 막 있는데 이거 꽃뱀입니다. 꽃뱀. 유혈목이죠, 정확한 이름은. 어, 여기 또 유혈목이를 발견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돌아다니다가 이런 연못 같은데 그 바 있으면 항상 뱀이 있더라고요. 여러분께 꽃뱀이, 꽃뱀이죠, 그죠? 꽃처럼 등이 뻘겋게 돼 있어요, 그죠? 유혈목이 꽃뱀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우리 강원도 시골에서 너블내기라는데 입을 햇바닥을 널널 너블너블 한다고 너블내기라고 불렀는데 <laughs> 예, 꽃뱀이었습니다. 예, 요즘 가로수로도 가끔 볼 수가 있죠, 그죠? 이렇게 노란색 꽃이 폈는데요. 예, 요거, 예, 골든트리 모감주 나무입니다. 예, 모감주 나무도 뭐 이렇게 자생에서는 사실 보기가 쉽진 않습니다. 예, 잎은 복엽인데요. 예, 요거 바로, 예, 모감주 나무랍니다. 요 아래쪽에 꽃잎이 많이 떨어져 있죠, 그죠? <laughs> 이게 뭐 이렇게 하나만 당겨 보면은 꽃이 사실 이 지금 암술만 있고 수술이 떨어져서 이런 모습이에요. 굳이 안 올라가도 이렇게 안쪽이 좀 빨갛죠, 그죠? 예, 여러분께 모감주 나무를 소개해 드렸습니다. 유월 말, 예, 끝물러 가는, 예, <laughs> 꽃창포를 만났습니다. 이렇게 하니 가이드, 예, 꿀 안내선이 이렇게 노란색이죠, 그죠? 이렇게, 그죠? 이게 생각보다는 보기가 쉽지 않아요. 제가 자생해서 본 거는 대암산 용릉가서 딱 한 번 봤습니다. 그래서 이 친구가 희귀식물인데요. 아, 이, 이런 친구들이 다 붓꽃과 붓꽃 속이죠, 그죠? 예, 아이리스라고 보통 부르는데요. 여러분께 노란색 하니 가이드가 특징인 붓꽃 중에서도 좀 늦게 피는 우리 자생식물, 예, 희귀식물, 예, 꽃창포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예, 앞에 있는 이 꽃은 여러분 정원에서 가끔 볼 수가 있을 거예요. 그죠? 이렇게, 예, 댕강나무인데, 댕강나무들은 인동가리 잎이 이렇게 마주나기입니다. 그죠? 이렇게 옅은 뭐 분홍빛이 조금 도는데요. 예, 이거 꽃댕강나무죠. 그죠? 제가 알기로는 중국 원산으로 알고 있어요. 우리나라 댕강나무는 향이 좋은데 이 친구 향이 별로 없어요. 그죠? 여러분께 정원에서 심는 향기가 없는 꽃댕강나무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인동가라 잎은 마주나기입니다. 와, 앞에 꽃이 지금 활짝 폈습니다. 그죠? 그리고 예, 꿀풀과 같아요. 그죠? <laughs> 줄기는, 예, 사각에 잎은 이렇게 마주나기입니다. 그죠? 예. 이게 용머리입니다. 용머리. 석회암지대 같은 데 많이 볼 수 있더라고요. 예, 요즘 많이 피고 있는, 예, 예쁜, 예. 이게 벌깨동굴 꽃하고 좀 비슷한 것 같아요. 그죠? 느낌이. 색깔은 그런 색깔은 아니지만, 예. 여러분께 꿀풀과의 용머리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잎은 조금 이렇게 좀 좁으면서 이렇게 좀 긴 형태, 예, 용머리입니다. 오, 요 조팝나무인데 이 조팝나무가 상당히 예쁘더라고요. 그죠? 이렇게 원뿔 모양, 그죠? 예, 원추화서 원뿔 모양인데요. 이게 우리나라 조팝나무 중에서는 요 꽃이 최고 예쁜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 자생식물이죠. 그죠? 예, 요거, 예, 꼬리 조팝나무죠. 그죠? 여러분께 핑크빛으로 화사한, 예, 우리나라 자생식물, 예, 꼬리 조팝나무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예, 일반, 일본 조팝나무하고 참조팝나무는 이렇게 위에가 이렇게 수평인 편평고차례죠. 그죠? 산방화서 뭐 같은 의미인데요. 요거는 요렇게 <laughs> 그죠? 원뿔 모양, 그죠? 원추화서로 피는 꼬리 조팝나무였습니다. 오, 담벼락에 꽃이 너무 예쁩니다. 그죠? <laughs> 예, 이거 능소화죠. 능소화. 예, 잎은 이렇게 마주나기로 복엽입니다. 이렇게. 원산은 예, 중국 원산인데요. 예, 능자가 들었으니까 대고라고도 관계가 있는 것 같아요. 예, 소화의 슬픈 전설이 있는 꽃이죠. 예, 임금님의 사랑을 받고, 예, 한번 받고 그 이후로는, 예, 임금님을 목, 목 빠지게 기다리다가 병으로 죽은, 예, 소화의, 예, 슬픈 전설이 있는 꽃이죠. 예, 여러분께 잎은 복엽, 예, 중국 원산인 요즘 담벼락에서 이렇게 피니까 너무 예쁘죠. 그죠? 예, 능소화를 소개해 드렸습니다. 와, 이 앞에 자주천인국이죠. 그죠? 예, 속명은 예, 에키네시아인데요. 어, 이렇게 <laughs> 바깥에 있는 거를 이제 설상화라고 그러고 안에 있는 걸 통꽃이라 그러거든요. 통상화, 이제 설상화가 있는 이런 형태는 다 국화과죠. 그죠? 우리나라의 과 중에서 종이 가장 많은 거는 예, 이 바로 국화과예요. 예, 당연히 외래식물까지 포함해서 그렇습니다. 여러분께 오, 자주천인국, 예, 에키네시아를 소개해드렸습니다. 노란색 꽃이면 예, 원추천인국이고 그거는 예, 루드베키아라 부르죠. 그죠? 이 친구는 자주색이어서 자주천인국, 속명은 에키네시아로 불러보겠습니다. 국화과입니다. 예, 앞에 있는 이 꽃은 예, 들풀이에서 여러분 많이 가끔 보실 텐데요. 예, 석잠풀이죠. 그죠? 잠자가 누에를 말하는데요. 예, 이 뿌리가, 예, 뿌리 줄기가 어, 누에처럼 닮아가지고 식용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 친구는 줄기는 사각, <laughs> 예, 예, 잎은 마주나기 꿀풀과죠. 그죠? 아, 꽃도 보면 어떻게 꿀풀처럼 비슷하게 생겼죠. 그죠? 예. 뿌리 줄기가 누에를 닮고, 예, 잎은 마주나기, 줄기는 사각인, 예, 여러분께 석잠풀을 소개해 드렸습니다. 예, 제가 소개해 드리는 거는 가능하면, 예, 우리나라 자생식물로, 자생식물 위주로 소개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예, 요새 이 꽃이 많이 피는 것 같아요. 그죠? <laughs> 예. 요, 요것도 보면은 혓바닥 날름 내민, 예, 바깥에 설상화가 있고 안에, 안에 그 통상화가 있으니까 요런 꽃들은 다 국화과죠. 그죠? 요거, 예, 계란꽃으로도 많이 불렀죠. 그죠? 안에 노랗게 계란 후라이를 한 것 같아요. 그죠? 요거 개망초로 불러보겠습니다. 망초는 가을에 피고 여름쯤, 예, 요쯤에는, 예, 개망초 꽃이 피는데요. 나름 또 예쁩니다. 그죠? 예, 개망초였습니다. 예, 앞에 지금, 예, 이렇게 원추리 꽃이 상당히 예쁩니다. 요새 원추리 꽃이 많이 피죠. 그죠? 예, 요거는, 예, 예전에는 왕원추리로 불렀는데 지금 뭐 이름이 원추리로 바뀌었다는 것 같아요. <laughs> 예, 재배식물이죠. 그죠? 그리고 일단 옛날에는 왕원추리로 불렀는데 지금은, 네, 원추리로 바뀌었다는데 저도 확실히 이름을 모르겠는데 일단, 예, 왕원추리 옛날 이름으로 동정을 해드리겠습니다. 예, 왕원추리 옆으로 이렇게 노란색 꽃으로 산에 가서 볼 수 있는 것들은 대부분 다, 예, 백운산 원추리죠. 그죠? 요새 이름이 좀 바뀐다는데 제가 정확히는 모르고 옛날 이름으로 그냥, 예, 백운산 원추리로 동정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께 노란 꽃으로 예쁘면서 우리 산에 가서 볼 수 있는, 예, 백운산 원추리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와, 정원의 꽃이 너무 예뻐요. 그죠? 어, 요거, 그죠? 색감 요거 꽃이 제대로 폈네요. 요거. 와, 잎은 복엽 같습니다. 이렇게. 제가 그 자생식물이 아니면은, 예, 꽃하고 이름 정도만 알려드립니다. 깊게 보지 않습니다. <laughs> 예, 요거, 예, 프렌치 메리골드로 동정해 보겠습니다. 아, 너무 예쁩니다. 와, 이게 지금 <laughs> 열매 까맣게 익었어요. 그죠? 어우, 잎이 이렇게, 아, 꽃이 열매가 지금 청상화사로 달렸는데 이 아래쪽에, 예, 이게 보통 꽃 아래 있는 걸 포라는데 이건 잎이라고 그러더라고요. 근데 잎이 작아요. 그죠? 뭐 포처럼 생겼는데 어쨌든 잎이라고 그럽니다. 예, 요거 열매가 이렇게 생겼는데 <laughs> 예, 요거, 예, 기룩나무예요. 예, 장미과 벚나무 속이니까 우리나라 자생 벚나무를 보셔야 되는데 이게 바로, 어, 기룩나무랍니다. 어, 이 열매를 까만 걸 잘 보기 쉽지 않았는데 오늘 드디어 만났네요. 예, 기룩나무 열매였습니다. 와, 이 앞에 동백나무처럼 이렇게 통꽃으로 떨어져 있죠. 근데 하얀 꽃이에요. 그죠? 예, 이 친구도 차나무과, 예, 동백나무도 차나무과인데요. 어, 이거, 예, 수피가 사슴뿔을 닮았다는 노각나무예요. 어, 가까이서 이렇게 지금 꽃을 잘 볼 수가 있어요. 예, 우리나라 특산식물인데 꽃이 하얗게 이렇게 큰 거는 보기가 쉽지 않죠. 그죠? 여러분께, 어, 하얀 꽃으로 예쁜, 예, 노각나무를 소개해 드렸습니다. 어, 너무 멋-, 멋집니다. 아, 지금 여기는 온실인데요. 온실인데 지금 이 앞에 있는 이 꽃을 만났어요. 아, 키가 한 십오 센티미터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이 정도? 크기가 이 정도인데요. 어, 잎은 이런 모습입니다. 그 아래쪽에서 그냥 이렇게 잎이 하나 올라오고 꽃이 이렇게 폈습니다. 꽃잎은 다섯 장 같아요. 그죠? 요거 예. 참바이치로 동정해 보겠습니다. 어, 이렇게 이런 꽃들은 정말 보기 쉽지 않습니다. 그죠? 온실에서 다행히 꽃이 핀 거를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립니다. 예. 예쁜, 작지만 예쁜, 예, 참바이치였습니다. 이 앞에 키가 한 삼십오 센티미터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지금 크기가. 예, 이거는 솜다리죠, 솜다리. 그죠? 솜다리를 국산종을 찾아보니까 예, 한라산하고 금강산에 분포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잎은 이렇게 어긋나기 같습니다. 이런 모습인데, 어릴 때의 모습은 이런 모습, 이런 모습이고, 좀 크면 이런 모습인데, 키는 한 삼십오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여러분께 솜다리를 소개해 드렸습니다. 여기 그 앞쪽에 이렇게 감고 가는 게 있어요. 그죠? 이렇게 덩굴성이죠, 덩굴성. 잎은, 음, 잎은 마주나기예요. 그죠? 이렇게 마주나기, 그죠? 지금 꽃이 폈습니다. 이름이 있는데 나도 운조롱인데요. 협주독과 친구들이 이렇게 잎이 마주나기잖아요. 그죠? 잎도 이렇게 얼핏 보면 수수꽃다리 비슷해요. 그죠? 뭐 맥은 많지는 않은 것 같아요. 둘 한 네 쌍 정도 있는데요. 지금 꽃이 폈어요. 이렇게. 뭐 정말 보기 힘든 꽃이라 저도 처음 보거든요. 이런 <laughs> 나도 운조롱 여러분 처음 들어보신 분도 많을 거예요. 꽃이 이렇게 폈어요. 그죠? 꽃잎은 네, 통꽃인데 한 다섯 개 정도로 갈라진 것 같아요. 이런 모습인데, 이게 바로 나도 운조롱이에요. 예. 꽃, 꽃받침통에 털도 좀 있긴 있는 것 같아요. 그죠? 예, 그리고 예, 여러분께 좀 귀해서 또 소개를 해드립니다. 예, 잎은 마주나기 협주독과, 예, 그죠? 털도 많은 것 같아요. 꽃도 이렇게 하얀색 꽃으로 피는, 예, 남쪽 지방하고 제주도에서 볼 수 있는 귀한, 예, 나도 운조롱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이렇게 전체적으로 이런 모습이에요. 덩굴성을 막 갑니다. 이렇게. 그죠? 감고 가는 게 막 보이시죠? 그죠? 이렇게. 예, 여러분께 나도 운조롱을 소개해드렸습니다.